아, 윤이 헬멧도 안 가지고 왔네.
어.
어이씨, 빼놓은 게 많구만.
니 자전거 부럽다.
십 분마다 바꿔줄게. 아우, 날씨 춥지도 않고 너무 좋다.
음.
딱이다.
나 슬슬 더울라고 하는데.
아, 지퍼 내려. 와, 여행하기 너무 좋네 진짜. 윤아, 무릎 아프다. 천천히 가라. 무릎 약간 바깥쪽으로. 안 아프게. 안으로 하면은 무릎 아파진다. 힘들지? 야, 그래 잘 올라가네 그래도.
뭐? 당연하지.
무릎 약간 바깥쪽으로 윤아.
괜히 입고 왔다, 씨.
<laughs> 와, 우리 아들 근육 봐라. 가방 하나 메고 올 건데 그랬네. 이러면 바퀴 안 되나? 안 춥나?
덥다.
아이고, 우리 아들.
아빠 안 덥나?
어.
전기 자전거 진짜 미쳤네, 이거.
<laughs> 와, 돌 멋있다. 아, 팔영산 봉우리가 보인다.
오.
저까지 올라갔고 오늘.
아니.
<laughs>
와.
많이 올라왔다 우리, 그지?
와, 우리 엄청 많이 올라왔네.
그래.
와.
와. 아, 봉우리 완전 잘 보여.
와, 진짜 가까이서 보인다.
어, 와, 많이 올라왔다 우리 진짜.
오, 아빠 오르막이 좀 심상치 않은데?
<laughs>
심상치 않어.
아빠 살려.
어. 진짜, 성실.
어, 손실이 이제 천천히 가야 돼. 그리고 안쪽으로 붙어야 돼. 큰일 난다. 수고했어 우리 아들.
아.
십 분씩 번갈아 가면서 탔지.
와. 물 들어간 거 한 개도 안 먹었네. 딱 한 모금만 마셨네.
한 모금 마셨어.
물도 안 먹히지?
아니, 넘어갔다 와야 되는데 윤희가 꼭대기에만 가고 싶다 해서 꼭대기만 갔다 그냥 온 거야.